많은 국민들께서 급증한 간병비 부담 때문에 큰 고통을 겪고 계십니다. 지난달 간병비가 관련 통계를 작성한 이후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구 점 삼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간병비로 한 달에 최대 오백만 원을 쓰는 수준입니다. 대부분의 가정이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입니다. 사정이 이러하다 보니 간병파산, 간병실직, 심지어 간병살인 같은 비극적인 일들까지 벌어집니다. 특히 급속한 고령화 때문에 앞으로가 더 걱정입니다. 이제 국가가 국민 잡는 간병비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합니다. 민주당은 정부가 전액 삭감해버린 요양병원 간병비 시범사업 예산을 복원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간병비의 건강보험 급여화 또한 추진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정책 내용을 다듬어서 조속하게 국민께 보고드리겠습니다. 요양 간병 부담 없는 나라 만들겠다. 요양병원 간병비 급여화, 이거 제가 드린 말씀이기도 하지만 모두 현재 윤석열 대통령께서 공약했던 사업입니다. 저는 말 따로 행동 따로를 되풀이하지 마시고 국민 고통을 더 깊이 고려해서 국민 고통을 덜어주시기 바랍니다.